1636년 조선 통신사 사절단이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조선을 대표하는 사절단인 만큼 대단한 인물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그 중엔 한 사람의 화가도 있었습니다. 그가 일본 땅에 도착하자 현지 학자와 문인들은 그의 그림을 얻기 위해 집 앞에 줄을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당시 통신부사 일지에는 글씨와 그림을 청하는 외인들이 밤낮으로 모여들어 그는 울려고까지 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화가는 조선에서는 별로 주목받지 못한 화가였습니다. 평민 출신에다 행실도 좋지 못했고 술 없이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기에 사람들은 그를 두고 술에 취한 늙은이라는 뜻의 취옹이나 술에 미친 사람이라 하여 주광이라 불렸던 그는 바로 김명국입니다. 하지만 그는 붓만 들면 달라졌습니다. 일본인들은 그에게 극진한 술을 대접하며 그림을 청했고 그의 붓끝에서 나온 그림은 바로 달마도였습니다. 험악한 표정의 달마대사가 먹선 몇 개로 거치게 그려져 있는 그림인데요. 얼핏 보면 무심하게 휘갈긴 것처럼 보이지만 밑그림도 없이 단숨에 완성하는 간필법은 일본인들의 눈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왜 하필 달마였을까요? 달마는 인도에서 온 불교 승려로 중국 소림사에서 9년간 벽을 보고 수행한 인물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수행 중에 졸음이 몰려오자 눈꺼풀을 뜯어버렸고 눈꺼풀을 버린 자리에 난 풀을 달여 마시니 정신이 맑아져 수행에 전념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차의 기원이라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달마는 선종 불교의 상징으로 선종은 당시 일본에서도 어마어마 큰 인기를 끌고 있었기에 김명국의 달마도는 단순한 예술작품을 넘어 종교적, 영적 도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때론 부적처럼 재앙을 쫓기도 하고 깊은 자기 성찰의 도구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김명국의 강렬하고도 자유로운 화풍까지 더해지니 일본은 열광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김명국은 조선의 전통 화풍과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양반들이 선호했던 고상한 그림 대신 감정과 본능, 그리고 술기운을 담은 그림을 그렸죠. 그래서 조선에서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일본에서는 오히려 그의 진가가 폭발적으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지금도 김명국의 달마도는 한국, 중국, 일본을 통틀어 가장 인상적인 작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 거칠고 힘있는 붓질 속에는 단지 달마의 얼굴만이 아니라 김명국 자신의 인생 철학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그 달마의 눈 속에서 무엇을 보고 계신가요?